1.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할로윈데이 이벤트 2주차 두 가지 소식 준비했습니다. 먼저 지난주부터 시작된 Ghost Exposed 유령 사냥이 이번 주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 이벤트의 정확한 기간 공지는 없지만 작년 할로윈 잭오랜턴처럼 할로윈 이벤트 종료와 함께 끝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가장 중요한 기간 공지를 왜 안 하는지 납득이 잘 되지 않네요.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10명의 유령 사진 찍는 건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고 생각보다 아주 재밌습니다. 오른쪽 상단 링크를 참고하셔서 한 번씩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지난주부터 로스산토스 블레인 카운티 전역에 UFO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등장 시간은 게임 시간으로 오후 10시부터 오전 4시이며 UFO 사진을 찍어 오메가에게 전송하면 15,000달러와 1000RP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매일 등장하는 UFO 사진을 모두 찍게 되면 색상이 변경되는 아주 특별한 모자를 얻을 수 있는데 올해 거는 아직 유출되지 않았고 이 모자는 작년 보상 이미지입니다. 딱 한 번만 등장하는 4번, 7번, 8번, 9번 UFO 사진은 단 한 번이라도 놓치게 되면 보통 포기하게 되죠. 이걸 모두 찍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최소 두 번씩은 등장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UFO 사진 위치는 GTA 웹 EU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할로윈 관련 조커 의상과 분장, 상투스 바이크 등 할로윈 관련된 이벤트 의상과 경적, 이동수단 언제 구매가 가능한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일반적으로 할로윈데이가 껴있는 그 주차에 오픈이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주 주간 업데이트를 통해서 GTA 관련된 모든 업데이트 내용을 신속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0월 19일부터 10월 26일까지 진행하는 10월 3주차 GTA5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이번 주는 할로윈 이벤트 2주차입니다. 먼저 워스톡 할인 품목입니다. MTL 브리케이드 6x6 30% 할인, LSD 관련 모든 장비 업그레이드 30% 할인, 버킹엄 무기와 코나다 20% 할인, 총 3가지 품목 한 주간 20에서 30% 할인을 진행합니다. MTL 브리케이드 6x6 론의 첫 투여 미션 6단계를 모두 클리어를 해야 얻을 수 있었던 MTL 브리케이드 6x6 워스톡에 입고가 돼서부터 많이 편해졌습니다. 이미 브리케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중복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워스톡에서 구매 시 첫 투여 미션을 플레이하지 않아도 LSD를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단 브리케이드 개조를 위해서는 첫 투여 6단계 탈선까지 모두 완료를 해야 되는데 브리케이드는 딱히 개조가 필요하지 않으니 워스톡에서 구매 시 첫 투여 미션 all ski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투여 6단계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브리케이드 6x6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고, 개조가 필요하지 않고 첫 투여 미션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워스톡에서 브리케이드 6x6을 구매해서 미션을 스킵하시면 되겠습니다. 버킹엄 무기화 코나다 MD902 익스플로러 헬리콥터스 모티브로 출시가 된 엘리타스 비무장 코나다의 무기화 버전입니다. 비무장 헬기 중에 최강의 기동성을 자랑했던 코나다의 장점을 그대로 계승받고 유도미사일과 머신건을 탑재하여 무기화 헬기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무기화 코나다는 교란장치를 제공하지 않으며 유도미사일은 한 번에 최대 2발까지 발사가 가능하지만 3초의 긴 쿨타임이 존재하고요. 머신건의 화력은 일반 헬기들에 달려있는 미니건보다 많이 약합니다. 그래도 다른 헬기들에 비해서 내구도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속도가 아주 빠르고 날렵합니다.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품목입니다. 람파다티 친퀘밀라 30% 할인, 오베이 8F 드래프터 40% 할인, 그로티 베스티아 GTS 40% 할인, 람파다티 프로어 GT 40% 할인 총 4가지 품목 한 주간 30에서 40% 할인을 진행합니다. 람파다티 친퀘밀라, 작년 청부계약 업데이트 때 출시된 마세라티 콰트로포트레 모티브 세단입니다. 슈퍼카 스포츠카 상대로는요 내세울 만한 성능은 아니지만 세단 차량 중에서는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이동수단입니다. 청부계약 차량답게 슈퍼 브레이크 개조를 통해서 아주 우수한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죠. 슈퍼오토즈 할인 품목입니다. 람파다티 미첼리 GT 한 가지 품목 한 주간 40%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주 부동산 엘리타스, 독티즈, 베니즈, 아레나원은 할인 품목이 없습니다. 달러 경험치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신규 커뮤니티 시리즈 달러 경험치 3배, LSD 판매 미션 달러 경험치 2배, 할로윈 관련된 모든 작업 달러 경험치 2배 이벤트를 한 주간 진행합니다. 이번 페리코 습격 최종 보상이 너프 칼질을 당하고 LSD 판매 미션이 1인 솔플 유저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판매 수익 2배 적용하게 되면 꽤 짭짤하고 미션 자체가 재밌는 게 많습니다. 한 번씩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지노 럭키힐 최고 보상이 캐런 퓨터 GTX에서 룬 자바로 변경되었습니다. 룰렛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LS 자동차 모임 경품 보상이 아니스 헬리온에서 딩카 빈디케이터로 변경되었습니다. 경품 이동수단 무료로 획득하는 방법은 자동차 모임 시리즈에서 연속 이틀 동안 5위 안에 들기입니다. 이번 주 자동차 모임 무료 시승 차량 목록으로는 그로티 베스티아 GTS, D클래스 핫링 세이버, 오베이 8F 드래프터, 럭셔리 오토샵의 람파다티 신케밀라, 람파다티 코모다, 시몬의쇼룸의 람파다티 미첼리 GT, 람파다티 프로워 GT, 람파다티 피갈, 람파다티 펠론, 람파다티 펠론 GT입니다. 10월 3주차 특별한정 이벤트입니다. 로그인 접속 보상으로 파랑색 빈티지 늑대인간 가면이 잠금 해제됩니다. 이벤트 비즈니스 배틀에서 상자 획득 시 청록 빈티지 좀비 가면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개 가면 모두 전용 오디오 퀵 플레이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크2 포함한 모든 총기류의 탄약 비용 30% 할인을 진행하는데 한 주간 마음껏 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서 누락된 내용은 추후 이 영상 고정 댓글이나 둠바 디스코드 팁과 노하우 게시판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GTA5 다양한 정보와 구인구직, 그리고 시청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둠바TV 디스코드로 접속하셔서 최초 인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인증이 되지 않는 분들은 상단 스텝 혹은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